저길 가야 되니, 저길 가야 되니까 이쪽에서 이동하는 걸로? 여긴 그래도 따뜻한데 내일은 넘나 추울 것이요. 조심해요. 그러니까. 아이고. 아우, 아우, 까불지 마라. 어? 야, 옛날 무기 없을 때 당하던 내가 아니다. 안녕 형님들. 따깔. 피해 희생 제물? 여기 끝에 왔던 덴데? 퀘스트가 없어서 안 됐었구나. 오, 와우, 뭐야. Wow, wow, wow. 뿌, 뿌. 반대쪽에도 뿌가 있기 때문에. 뿌, 우, 뿌. 여사제 다 잡았는데? 오, 뿌. 나이스. 절대 갈 수 없을 것이다. 뿌. 형님, 제가 살렸어요.
Palhuwinja salwata.
후후. 얍. 깔끔하게 끝냈구만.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에서 희귀한 놈 있는지 보고 잡아야겠어요. 이 넓은 호수를 다 볼 수는 없는데 이걸로. 어, 뱀이다. 방금 뱀한테 물려서 독 걸릴 뻔. 어, 저기 뭐 있다. 저거 악어인데. 어, 저기.
여기 있었는데 방금 잡은 거? 오... 어? 희귀 아닌가? 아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네. 아이, 희귀 아닌 줄 알았더니 아니구만. 악어 한 마리 더 있고. 악어는 많은데 식인물고기가 없네? 구현은 참 잘해놨어. 방귀 끼는 것도 아니고 부릉부릉하네 막. 여긴데, 어, 있다. 아, 뭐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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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너 때리려고 했던 거 아니야. 아, 이것도 희귀한 아니다. 야야야야. 희귀한 하나만 먹으면, 어, 저기 또 있다. 아, 저 악어인데? 오케이. 어, 여기 하나 더 있다. 엽. 아, 또 그냥 식인 물고기네? 리젠이 빠르니까 여기서 계속 잡아야겠네. 역시 넓으니까 많이 있는구만. 개체수가 많어. 요거 아니고. 한번 둘러보고 저 반대쪽도 봐야겠다. 굉장히 넓기 때문에 돌아다니면 분명히 어딘가 있을 겁니다. 또 이 넓은데 하나 없겠어? 어, 여기 있다. 어, 이건 악어고. 어, 여기 있다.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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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빵이 뭐 거의 식인물고기급인데? 아이. 어?
이 녀석 봐라. 어, 가자. 분명히 죽었을 것이요. 피가 많이 났기 때문에 분명히 죽었을 것이요. 아, 연애 중에 어서와요. 일로 갔다, 일로, 일로. 어, 안 죽었네. 여기는 공격 못하는데. 일단 색깔을 볼까요? 어. 아이고, 이거. 일단 물 밖으로 나가서 공격할 수 있게끔. 어, 뭐야. 어디 갔지? 일단 악어 잡고. 어, 지금 희귀한 물고기 하나 그거 얻고 있어요. 어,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알람이 왜 안 왔냐고? 그러게. 식인물고기 중에 희귀한 식인물고기의 껍질을 얻으려고 지금 그거 잡고 있어. 야, 너 왜 이렇게 피가 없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먹어라, 먹어라.
Tushi.
유후. 어, 이거는 꽃이고. 가까이 왔을 때 돌면서 잡아야겠어. 아까 어차피 그 녀석은 딱 봐도 희귀한이 아니었습니다. 어, 이거 피난 건데? 저 녀석 계속 피 흘리고 있다. 오케이. 기회다. 나이스! 야, 니가 도망가봤자, 임마. 아, 어디가. 탈 것도 구했죠? 어우, 움직여, 움직여. 계속 리젠이 되니까 희귀한 거 뜰 때까지 돌아댕기다가 잡는 걸로? 거북이다, 거북이. 좋아. 어, 있다. 나이스.
와, 진짜 혈투 끝에 잡았다. 하지만 아직 희귀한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 아까 이쪽에 많았죠? 왠지 저쪽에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너무 넓어. 일단 이 녀석이 새로운 뽀삐입니다. 강한 녀석이 뽀삐죠. 봐봐, 방구 소리 난다 얘. 봐봐요. 부릉부릉 막 이래. 거북이 녀석들. 어우, 맞췄다. 와우, 거의 주몽. 근데 어디 갔니? 맞췄는데 안 보임. 돌아볼까? 뺑글뺑글. 못 잡지. <laughs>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정확하게 머리를 맞춰야 됩니다. 멀리 있을 땐. 어우, 나이스. 희귀한일까요? 어, 색깔이 그냥 식이물고기 같은데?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뒤에 온다. 어, 뭐야, 뭐야. 뒤에 왔어요, 지금. 가까운데. 우와, 가물어 쐈는데 맞았다. 크, 역시 명사수. 어, 들어가세요, 세일라님. 댄스님 어서와요. 와, 그냥은 나오는데 희귀한이 안 나오네. 조금 더 열심히 파밍을 해야겠다. 악어란 악어는 다 잡다 보면 나오겠지. 부릉 부릉. 오케이, 잡았다. 확률적으로 그게 뜨는 것 같은데? 뭐 뜨는 장소가 아직 뭐 고지된 게 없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뜨지 않을까? 계속 돌아다니면서 식인물고기를 찾고. 저기 악어 있다.
잡았죠? 악어를 뭐 계속 잡다 보면은 희귀물고기도 젠이 되지 않을까요? 유유. 오, 역시 역시. 야, 이제 좀 나올 때 좀 되지 않았니? 원래 구하기 힘든 건가 보네. 희귀물고기 껍질은 많은데 희귀한이 없네. 아, 네, 슬리퍼님 들어가세요. 다음에 또 놀러와요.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아, 저기 또 있다. 아, 근데 저 너무 너무 깊숙한 곳에 있는데? 너무 깊숙해서 닿지도 않을 곳에 있구만. 아까 보셨죠? 아, 어디론가 이동했다. 빨리 헤엄쳐. 분명 여기 있었는데. 한 바퀴 돌고 가까운 쪽에 있으면 잡는 걸로. 부릉. 악어는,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저기 하나, 아, 아니구나. 여기 있었는데, 악어? 여기 있다. 어, 저녁 피난다. 여기? 안 돼, 도망가면 안 돼. 어, 잡았다. 딴 데 가보라고요? 어, 이거 좀 색깔 이상한 거 아니야? 아까 그거랑 똑같나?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깜짝이야. 응, 미안한데 조금밖에 안 놀랬어. 어디 갔냐? 역시, 역시. 아, 역시. 희귀한 맞죠? 노력하는 자가 승리한다, 역시. 야, 덤벼라. 어. <laughs> 진지하게 놀랬다고? 난 이제 놀라지 않는다. 저런 걸로 많이 놀랬었거든요. 어, 왜? 아, 싸움 중이라서? 잡자, 저거 그러면. 이거 어디 여기 있는데? 여기 있네.
희귀한이지만 주몽에 끌어치기에는 도망갈 수 없다. 음, 잘 가열. 이 넓은 맵에서 다 찾고 해야죠. 갑시다.
Ti charda guarpati.
후! 후! 어, 뭐야, 뭐야. 카로시. 카로시 등도 한번 밟아주고. 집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게. 부동산 부호.
Wenja.
Nice. Wow. 아까 뭐 배우려고 했더라? 이거였나? 음. 요거랑? 그래도 뭐 타카르의 전용 기술은 다 배워야겠죠?
Izila waida chagwaifam. Machigua marsh hamgua narsh. Nuwenja arish saishanchita.
야, 쫄지 좀 마라.
Warsh charta tagua tu izila shitauga.
형이 다 죽였어 벌써.
Uwenja sarusansha. Sai samjarta tagarsh.
오케이, 바로 갈게. 겁주고 오면 되는 거야? 어? 쩝쩝쩝쩝. 가자, 뽀삐야. 부르면 빠르게 옵니다. 물론 내가. 유. 어디야, 어디. 가자. 엄청 빠르기 때문에 아주 말살을 해버릴 거야. 어, 일로 가야 되는구나. 빨라서 조종하기가 그렇게 막 쉽지가 않네요. 오케이. 꺾어서 올라가지고 내려. 가자. 쪼를 것도 없어. 이질라족 야영지와 들판을 불태우십시오.
어딨니? 야, 발 한쪽 맞춰주고요. 어디 어디? 이거 이거 태우면 되는 건가? 아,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아, 요거 태우라고? 이거 먹어, 뽀삐염. 어우, 그런 거 안 물어도 되는데. 다 불태워버려. 아주 집을 다 불태워버리겠어. 거의 제일 나쁜 놈이요. 내가 봤을 때 타카르가 제일 나쁜 놈인데? 어? 살지도 못하게 아주 불태워버려. 어? 어차피 우리 껌찌가 다 해줄 거니까. 히히. 불래 불래. 너, 너 우리 팀 때려? 너도 불나봐라. 어, 얘네 확실히 이질라족이라 불은 안 붙네? 그럼 죽어야지. 아이서 에이피 준빙님 어서와요. 오호. 어딨어 어딨어. 오케이. 인구도 늘어났고 치료하고요. 와, 진짜 세. 가가지고 막, 야, 얍.
어, 죽었네. 열심히 잘 싸웠으니까. 어, 뭐야. 살려줘야지.
Ni, ni.
먹어, 먹어, 먹어.
Tushi.
계속 먹어라. 마을로 다시 갑니다. 가자.
Winja gasuri.
후! 엽. 왜, 왜.
Maita karwi bishausa.
Ta winjaha.
Batari uguanta. Izila nu wenja dwaya.
Nuta shlaudra. Kunasta.
Nai. Wenja hashwasa. Kwai shwadata. Kwai shizila wenja hashwasa?
그럼 다 같이 살 수 있다고.
Numas mash dachai magata. Winja hajra su. Ais izila sashman shwagaita.
Wenja hadra. Ma muduchan.
Tu hajra. Duchanta.
음, 직급을 하나씩 다 주는구만. 지금 이제 남은 장작불 하나랑 전초기지 하나인가 이제 봅시다. 거의 뭐 메인 캐부터 시작해서 거진 다 완료한 것 같은데요 이제.
Akuspas.
쪼쪼. <clears throat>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 어, 뭐야. 집 업그레이드는 다 했고. 기술?
다 만들어, 다 만들어. 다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는 안 되는 거구나. <laughs> 어, 깜짝이야. 어허. 마을 건설 다 있죠? 두 가지의 여행이, 여행도 두 가지밖에 안 남았네, 이제. 두 가지의 여행이 뭘까? 왠지 여기와 여기를 먹게 되면 다 끝날 것 같은데?
Subrashtar. Mm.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마 내일이면 완전히 마지막을 볼 것 같네요. 여러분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내일도 아마 한 저녁 열 시쯤 그때쯤 시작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봐요. 빠잉!